3, 2, 1. 가자! 야씨, 김군 제일 빨라.
뭐야?
아, 육군. 달리기는 빨랐는데.
바로 uphill이에요?
어.
바로 up이야?
어, 누가?
<laughs> 하나, 둘, 하나, 둘.
와, 먼지.
와, 와, 여기 뭐야? 와, 씨.
와, 대박.
안 보여, 안 보여.
어.
어디야?
아, 길을 모르겠어. 미치겠네.
내가 잘못한 거야?
아니, 거기 맞는 거 같은데?
우리 다 이상한 데로 가서 나만.
아, 미치겠네, 진짜. 씨.
여기 아닌가 봐.
에?
여기 아니야?
거기 맞아, 맞아. 아, 거기 아니야, 거기 아니야. 오른쪽으로 갔지?
여기 아니래.
왼쪽, 왼쪽, 왼쪽.
지금 저기 간 사람들은 우리랑 다른 코스 같은데?
아니, 저거요. 선두. 여기 아니야.
오. 여기 맞아요?
네, 맞아요.
어디야?
여기 맞다는데? 저 형님 따라다.
죄송해요. 제가
아니요, 아니요. <laughs> 저도 길을 몰라가서.
어딘지 모르겠어요, 길을. 여긴가? 여기가 아니네. 와. <laughs> 아, 길을 거꾸로 갔다가.
아하.
이쪽 맞아요?
네, 개울로 가시죠.
네, 제가 마지막인 것 같아요. 네. <laughs> 네, 화이팅! <laughs> 아, 여기네. 맞나? 아이씨. 아, 진짜.
아이고. 으차. 아, 네. <laughs> 괜찮아요. <laughs> 아, 네. 네. 아, 나무에 껴가지고. 아.
스로틀 꺼졌죠?
아, 네. 시동 껐어요.
하나, 둘. 그렇죠. 잡았습니다. 놓으셔야 돼, 놓으셔야 돼.
네, 놔도 돼요.
이게 밑에서 보면은 가까이서 보면은
<laughs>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미끄럽다, 그냥. 무리하지 마시고, 그냥 저랑 같이 그냥 저 투어로 내려가시죠.
아, 네.
나머지 살모사 거진 다 거진은 아니고 반 이상은 들어온 것 같은데.
아.
그리고 꽃뱀도, 아니, 살모사 그렇고 꽃뱀도 거진 들어오고.
왠지 이쪽 같아요.
좌회전 맞죠?
네, 그쪽 같아요.
어딨어?
여기 피니시.
왜?
피니시.
왜 피니시에 있어?
아, 중간에 포기했어.
에?
<laughs>
소리가 다 들리네.
포기했어.
아니야? 기록 중지?
야, 나도 120도 10컷 나갔고 대성형한테 따였어.
출력이 안 나와. 그래갖고 물 내가에서 나 막 이랬어. <laughs> 견졌어.
나는 먹는 물 뿌렸는데.
먹는 물도 뿌렸어. 다 먹었어 얘가.
완전 오신 거예요?
네.
아.
아, 얘가 물 세 통 먹었네. 고생했다, 야.
와.
세나가 연결됐다. 떨었다 계속 그러더라.
라비로 끝낸다.
와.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예, 확인이요.
야, 아니, 뽑고 가래, 뽑고 가래.
또 한 번의 기쁨.
바로
모른다, 모른다.
사무장 꽃뱀에서 물러가라.
살모사로 가라.
사무장은 살모사로 가라.
살모사로 가라.
다음에는 무조건 살모사다.
빨리 꺼내. 20번.
20번 찾아봅시다.
저기 앞에 타이어.
아, 이바코 타이어.
타이어다.
<laughs> 저기 19인치에서 벗어나라고 그렇게 되는 거예요, 지금. 예. 그 다음에 꽃뱅 등급 2등. 뭐, 이분도 다 아실 거예요. 육훈, 유경재, 1시간 8분.
야, 유콘도 살모사로 가라, 이제.
알겠습니다.
물러가라요.
사진 한 번씩 찍어주시고.
야, 살모사인데? 아니야.
살모사 1등을 주었습니다. 살모사 1등을 줬습니다.
너 살모사 가야 되겠다.
야,
아니 살모사 오토바이도 사놨어 벌써.
맛만 보라고.
야.
고생하셨습니다. 뽑기.
뽑기 한번 하세요. 개코타? 야, 아까 전에 못 뽑았지?
볼펜! 볼펜!
자, 이바코 타이어.
볼펜!
아까 차갑게 내가 했어.
아까 차갑게.
몇 번?
몇 번?
말을 해.
21번.
아, 림락. 림락.
야, 점점 확률이 올라간다.
나머지 사람들은 되게 뭐 더 좋아할 것 같아.
올라가고 있어.
자, 그리고 살모사 등급 1등. 1시간 17분. 와이번 5대3.
야.
어쩜 이렇게 빠른 거야.
야.
자, 운명의 시간.
볼펜! 볼펜!
어어어어.
이바코 29번.
29번.
29번. 찾아, 찾아, 찾아.
29번.
고글인 것 같은데 왠지 느낌이?
여기 있습니다.
아, 티.
야! 나 점점 좋아진다.
야, 진짜 저 명예만 가져가는 거야.
훌륭하신데? 훌륭하셔. 아, 명예만 가져가시네.
자, 아니 티가 나쁘다는 얘기가 아니라 여기 있는 것들 중에 그나마 제일 저가라. <laughs> 네, 그 다음에 2등 페페 1시간 26분.
와이번한테 따이 페페.
페페. 자,
이 와이번이 일부러 뒤에서 갖다 놓고 보니까.
자, 축하 축하.
축하합니다.
자, 하나 뽑으세요. 야, 지금부터 좋은 거 나오는 거야.
아, 명예만 가져가.
3번, 3번 퀵스트랩.
명예만 가져간다. 명예만 가져간다. 좋다, 좋다.
와,
사람들이 양심이 있어.
착하네.
양심 있어.
자,
감사하죠?
100%.
제가 이 얘기를 또 할 줄 모르겠는데 뭐 맨날 이 등수하기로 뭐 마음 먹은 거야? 어느 대회 나가든? 응? 3등 뱅브로 1시간 34분.
100%.
이야.
옷도 안 갈아입었어.
아예 하지 마, 제발.
아니, 어떻게 맨날 3등만 해. 자, 뽑기.
적당히 해요. 적당히 해. 적당히 해.
이바코 타이어.
명예만 가져가.
이바코 타이어.
가자.
1번. 1번. 볼펜!
16번.
좋은 건 같은데?
아니야, 16번.
찾아.
얘가 15번이고.
오.
아니야.
16번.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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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명예만 가져가.
야, 입상자들 진짜 착하네.
야, 이번 입상자들 진짜 명예를 선택하네.
아, 진짜 어떻게 이렇게 되냐?
대단해.
와, 표정 못 가, 이 새끼야. 표정 못 감추는 거 봐. 와.
그리고 이제 입상자들 했으니까 안주하신 분 먼저 나와서 뽑기를 할게요. 이건 시간하고 상관없이 불러드릴게요. 예, 몽스님, 김승철님 오셔서 뽑기 해주세요.
우리 맵 개발자분.
1, 2, 3.
개발자분도 명예만. 맵 개발자 하신 분.
2번!
2번.
야, 훌륭하다.
2번, 오, 헤비튜브.
아,
어? 요거 저 협찬 받은 거라 사진 좀 찍어주세요, 누가. 네.
여기만.
삼뽕으로 갑니다, 삼뽕. 삼뽕으로 올려주시면 됩니다.
자, 다음은, 정말 안타까운 하이하이 김경영.
안타깝지만 좋은 거 나오면 또
2시간 6분. 17번.
17번 헬멧이다.
헬멧인 것 같은데? 아, 요거.
어딨어? 왼쪽에 있지 않아?
타이어?
타이어 같은데?
백호타다.
아니다.
야.
아니.
하이 형님, 나랑 똑같은 거네.
형, 나 필요해.
아니, 시간상 4등이니까 그것도 명예만 가지고. 자, 다음.
그러면은
안성의 최태성. 2시간 21분 30초.
야.
몇 번이야?
5번!
야, 태성아.
야, 이거 똑같은 거 엊그저께 샀어.
물 먹었다, 물 먹었어.
야, 너 필요해, 필요한 거야, 필요하던 거.
자, 최상현 씨는 안 나왔고, 그 다음에 지구별 고성호님.
아, 네.
좋아.
자, 가져가자.
아이고.
가져가자.
아, 지구별 고성호님은 솔직히 저건 안 했어요.
한 번만 찍어줘.
완주는 못 하셨어요. 네, 그냥 뽑기 해주세요.
유튜버!
순서대로 하는 거니까. 15번. 헬멧.
야! 아이고! 아우, 배 아파! 아우, 배 아파! 뭐 하고 있어? 아, 배 아파! 아이고, 배야!
와, 대박. 대박. 아이고, 아이고.
김은혜님.
대박.
김은혜님이 차차차예요?
아니요, 저 그냥 제 아이디를
아이디.
아, 그쵸, 그쵸. 네, 이거 완주하셨고요. 2시간 13분.
와.
14번.
됐어. 뭐 이상한 거야.
여기 있다. 티셔츠.
아.
네, 축하드립니다.
와.
구현 정구현님.
자, 구현아, 가져가자.
구현아.
3시간 10분.
가져가자.
화이팅.
구현아, 구현아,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30번. 어우, 세번.
실패.
일단 완주.
아, 시간 필요 없어.
완주.
시간 필요 없어. 지금 헬멧 중요하지.
23번.
26.
26.
헬멧. 개코타.
아닌데?
26.
개코타. 무스 아니야?
무스다 무스.
무스.
와.
아니, 탁구공은 줘야 돼, 탁구공.
사진.
부럽다.
야.
아니, 무스가 좋아서 가지고.
헬멧 개코타야? 헬멧 아니면 개코타야?
오, 개코타 헬멧.
자, 진이, 정유진님.
헬멧 두 개나 있어.
헬멧 두 개나 있어.
가드도 있어. 가드 세트도 있어요.
몇 번?
19번.
개코타.
오, 개코타 아파요.
와.
개코타
오.
이야.
진이님 사진.
22, 22, 22.
8번. 오.
아유, 배 아파. 아유, 배 아파. 야, 이제 본 게임이다.
마지막이지.
본 게임이다. 일어나, 일어나.
다 모여, 다 모여.
게임이야. 진짜야.
자, 합니다. 이바코를 이겨라. 가위가위보.
한 방에 돌리냐?
오, 별로 안 남았어. 이바코를 이겨라. 가위가위보. 오.
드디어.
와!
안성 싹 쓰는데, 안성 싹 쓰는데.
뭘
팔면 돼요.
팔면 되지.
사진, 사진. 여기,
가방 배경. 가방에 넣어.
와.
똑같은 거 있어.
와, 이렇게 허무하게 저의
됐어. 다시, 다시, 다시.
자, 트라이얼 헬멧.
아니, 저?
아,
야, 이것도 나중에
이바코를 이겨라. 가위가위보.
오, 오, 가위, 가위.
왜 저래?
자, 보자기 내리세요. 이바코를 이겨라. 가위가위보. 오, 찰스 둘이. 자, 이바코를 이겨라. 가위가위보. 둘 다 다시, 다시. 아, 원래 취소하는 거 아니야?
아니, 새로 나왔어.
이바코를 이겨라. 가위가위보. 오. 나를 읽고 있었어.
와.
제타를 가져라. 가위가위보.
아, 몇 개를 가지고 하는 겨?
아, 맞다. 핸드폰.
개꽃다.
나와, 나와, 나와.
아니, 선생님, 양심 있으면 다음 대회 때 20만 원 내야 돼.
나올게요.
아, 그럼 내야 돼. 그 정도
자, 마지막 다들 좋아하는 개코타 18인치 타이어.
진짜야.
이바코를 이겨라. 가위가위보! 보자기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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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기만. 자, 보자기 내신 분들 앞에 오세요, 앞에.
경고차 타와야 되겠다.
어우, 괜찮네.
이야.
자.
아, 부끄러운 줄 알아야지.
아, 있는 사람 더하다니까.
아니, 뭐야. 밑에다.
내가 이긴 것 같아 이거.
자, 가방은 버리고 말이야.
자.
위로 위로 위로.
이바코를 이겨라. 가위가위보!
아.
두 분, 나가리.
병역광.
뭐야, 나가리.
우와.
에이, 잘 됐다.
자.
좋아, 좋아.
이바코를 이겨라. 가위가위보! 우와!
아,
축하합니다.
아, 아깝다.
대박! 대박!
아깝다. 아, 아쉽다, 진짜.
아, 축하합니다.
와.
아이. <laughs>
참고로 어플 개발자.
저희 오늘 준비해드린 거 다 나눠드렸고요.